지난번 해트트릭의 기세를 이어갈까요?
A reminder that foul and abusive language.
오늘 경기 지켜봐 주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he 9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Number 18, Ben Johnson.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Number 26, Gary O'Shea.
자, 오늘은 이번 대회의 토너먼트 라운드가 펼쳐지는데요.
Number 15, Henry Burgess.
입스위치 타운과 선덜랜드의 맞대결입니다.
Number 3, Leif Davis.
네, 토너먼트에 참여하는 팀이라면 모두가 결승까지 노려보고 싶겠죠.
Number Nielsen.
하지만 아직 넘어야 할 사안이 너무 많거든요.
Number 7, Wes Burns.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 경기입니다.
Number 23, Sammy Sismonics.
멋진 경기를 기대해보죠.
And number 19, Liam Delap.
자, 이 선수에게 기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오늘 어떤 경기를 예상하시나요?
네, 이전 경기에서 3골, 해트트릭을 달성했거든요. 상대팀도 분명 그걸 인지하고 오늘 단단히 준비했을 텐데요. 오늘도 엄청난 결정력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Good game.
Have a great game.
Thanks. Good game. Thanks. Cheers.
Good luck.
Thanks.
Hey.
Bye.
Good luck. Good game out there. Good luck.
Cheers.
Thanks.
Good game. Good game.
홈팀의 선발 출전 명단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공격적인 4-5-1 포메이션입니다. 공격과 수비 사이에 밸런스를 잃지 않도록 5명의 미드필더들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관건이겠죠?
선덜랜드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네, 4-3-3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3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Thank you. Enjoy the game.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연결됐습니다. 들어가나요? 수비가 막아냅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골문 앞쪽 때리나요? 들어갔어요. 초반부터 몰아붙이면서 일찌감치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7, Wes Burns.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공간 잘 봤습니다. 아, 골 처리가 정확합니다. 수비를 넘지 못합니다. 동점골 기회. 아, 아쉽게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스루패스. 자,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지금의 스루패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네. 아, 지금 패스 타이밍 너무 좋았는데 받는 선수가 수비 라인보다 앞서 있었어요. 라인을 좀 보면서 뛰어야죠.
아, 좋은 패스예요. 골대 정면. 자, 끝까지 봐야죠. 때려야죠. 자, 이건 실점이나 다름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대단한 수비네요. 뛰어드는 선수가 있습니다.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끝이 아닙니다. 옐로카드 경고입니다.
아, 박스 안에서는 조금 더 안정된 수비가 필요한데요. 마지막 판단이 좀 아쉽죠.
자, 점수차를 늘릴 수 있죠. 골! 끝까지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골키퍼의 예측이 빗나가면서 페널티킥을 가볍게 성공하는 장면입니다.
And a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19, Liam Delap.
추가골이 터지면서 2대 0이 됩니다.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잘 찔렀습니다. 절호의 기회! 이걸 왜 강하게 때렸을까요? 크게 벗어납니다. 아하, 공소유권을 내주고 맙니다. 정확도를 높이는 게 중요할 텐데요. 로빙 패스로 넘겼습니다. 열렸죠? 열렸죠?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자, 이 절묘한 로빙 패스로 수비를 제대로 따돌렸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슛이었습니다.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19, Liam Delap.
3대0 한 골을 더 기록했습니다. 공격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자, 선수들끼리 공을 주고받으면서 기회를 또 노리고 있습니다. 슬쩍 흘립니다. 받아냅니다. 골! 추가골이에요. 완벽한 경기력입니다. 점수를 넉 점 차로 벌립니다. 상대방을 초토화시킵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공격의 수비를 완전히 제치면서 기회까지 성공을 시켰죠.
And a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7, Wes Burns.
아, 전반전부터 상대팀을 몰아붙이는 데 성공합니다. 아, 팀 동료를 살짝 빗나가네요. 벗어났습니다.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태클로 막아냅니다. 뒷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환상적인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자, 볼을 완전히 못 걷어냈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커트합니다. 아, 측면에서 잘 막았네요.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아, 아주 위험합니다. 몸으로 차단합니다. 하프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리드는 유지하고 있는데, 자, 만족할 만한 내용이었을까요?
네, 경기 전반적으로 지금 내용이 상당히 좋죠. 지금 뭐 정말 여러 차례 득점기를 만들었는데 선수들 개인 능력도 좋고 전술적인 움직임도 좋고요.
페널티 박스 안쪽 반칙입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골! PK 성공입니다. 득점에 결국 성공하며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오늘 최고의 골 결정력을 과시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골키퍼를 완전히 속였습니다. 아, 중앙으로 올 거는 아마 키퍼 입장에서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19, Liam Delap.
자, 5대 0으로 벌어집니다. 5골 차인데요. 대기심 추가 시간 3분을 알립니다. 자, 동료 선수를 힐끗 봤어요. 결정지어야죠. 키퍼에게 맡깁니다. 자, 골키퍼 쉽게 챙겨요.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이 선수 컨디션 오늘 좋아 보여요. 지금까지 팀의 공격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유독 슈팅을 아끼지 않고 많이 때렸거든요. 거기에 중요한 골까지 넣어주면서 정말 대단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골문 앞쪽 때리나요? 들어갔어요. 초반부터 몰아붙이면서 일찌감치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아, 아쉽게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뛰어드는 선수가 있습니다. 오, 끝이 아닙니다. 옐로카드 경고입니다.
박스 안에서는 조금 더 안정된 수비가 필요합니다.
자, 점수차를 늘릴 수 있죠? 골! 끝까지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로빙 패스로 넘겼습니다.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슬쩍 흘립니다. 받아냅니다. 골! 추가골이에요. 완벽한 경기력입니다. 점수를 넉점 차로 벌립니다. 상대방을 초토화시킵니다. 환상적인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골! PK 성공입니다. 득점에 결국 성공하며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오늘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역시 개인 능력이 출중한 선수죠. 기회입니다. 기회입니다. 열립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튕겨나옵니다. 이거 뚫렸으면 정말 위험했는데요. 수비 좋았습니다. 침착하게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상황에서 득점 행진을 멈추지 않고 이어갑니다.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가 먼저 나왔고요. 이후에 망설임 없이 발리슛을 때렸거든요. 그대로 골이 됐습니다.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19, Liam Delap.
6대 0입니다. 아, 일방적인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아, 지금 반칙이에요. 태클로 끊어냅니다. 자, 벤 존슨. 멋진 스루 패스. 박스 안쪽인데요. 아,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이걸 그대로 발리로 마무리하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And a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19, Liam Delap.
아, 쉽게 헌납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수비 뒷공간 로빙 패스, 허를 찌릅니다. 차이를 만들지 못했나요? 뭔가 아깝습니다. 지금 상황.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후반전도 어느덧 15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잘 뽑아줍니다. 아, 이게 옵사이드가 되고 맙니다.
오!
자, 언뜻 봤을 때는 동일선상으로 보였는데요.
네, 지금 패스가 아주 날카로웠는데 미세한 차이에 의해서 옵사이드인 것 같거든요. 그래도 좋은 시도였습니다.
흐름을 끊습니다.
연결됐습니다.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아, 지금은 거칠었죠. 이건 반칙입니다. 자, 부심이 깃발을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프리킥이 그대로 키퍼 소나기에 잡힙니다. 골키퍼의 패스미스입니다. 자, 상대팀은 찬스를 살려봐야 될 텐데요. 그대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먼 거리였는데요. 골문 밖으로 벗어납니다.
네, 슈팅 자체는 강력했는데요. 아, 근데 득점과는 거리가 좀 있었죠?
Would Phil Jones, that's Phil Jones, please contact your nearest steward. Thank you.
그대로 뿌리는데요. 자, 골대를 스쳐 지나갑니다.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아, 좀 아쉽네요. 지금 안쪽으로 조금만 맞았으면 오히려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엉덩이를 좀 뒤로 빼고 상대가 올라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나요? 골문을 지켜냅니다. 공격수들 몰려있는 쪽인데요. 지금은 공의 움직임을 예측했어요. 잘 걷어냈습니다. 길게 뽑아줍니다. 골키퍼가 안전하게 내보냅니다. 후반전 이제 마지막 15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볼 소유합니다. 선덜랜드. 아, 자신감 있는 드리블이에요. 결정적인 기회! 아, 이건 반칙입니다. 반칙 맞아요. 페널티킥! 박스 안쪽의 반칙이었습니다만 경고 없이 PK만 주어졌습니다.
네, 카드는 나오지 않았는데 페널티킥은 나왔거든요. 동료들에게 좀 마음의 빚이 생겼을 겁니다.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췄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Substitution for Ipswich Town. Coming off the pitch, number 19, Liam Delap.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47, Jack Kelly.
들어갔어요. 침착하게 키퍼를 넘어섭니다.
네, 조금 전에 골 장면이죠. 아, 지금 제대로 내렸는데요. 골키퍼의 타이밍을 뺏는 기가 막힌 파니카입니다.
Goal for Sunderland, number 10, Patrick Roberts.
지고 있는 팀의 서포터들은 벌써 경기장을 떠나는 분들도 눈에 띄고 있는데요. 차이가 너무 벌어졌습니다. 아, 지금 반칙이에요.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좋은 위치. 아깝게 태클로 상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공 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아, 아쉬운 패스예요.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요. 들어갔어요. 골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키퍼의 완전한 실수입니다.
네, 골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아, 이건 좀 큰데요. 골키퍼의 판단 미스가 아쉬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Goal for Ipswich Town, number 3, Leif Davis.
승부를 뒤집긴 어렵겠습니다만 끝까지 뛰어야죠.
Substitution for Ipswich Town, coming off the pitch, number 3, Leif Davis, to be replaced by number 24, Jacob Greaves.
아, 좋은데요. 이걸 왔습니다. 아, 이걸 막아내네요. 골키퍼 대단합니다. 자, 누굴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잘 올렸습니다. 골키퍼가 볼 처리합니다. 깔끔하게 걷어냈습니다.
자, 벤 존슨. 강력한 태클 저지합니다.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수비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자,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면서 결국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네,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아, 경기도 계속 지배했고 대승을 만들어냈거든요. 다음 라운드 상대팀은 단단히 좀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최고의 기량을 보여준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경기 내내 종횡무진 활약했습니다.
네, 정말 엄청난 폼을 보여줬습니다. 팀을 승리로 이끈 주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로빙 패스로 넘겼습니다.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슬쩍 흘립니다. 받아냅니다. 골! 추가골이에요. 완벽한 경기력입니다. 점수를 넉점 차로 벌립니다. 상대방을 초토화시킵니다. 골! PK 성공입니다. 득점에 결국 성공하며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오늘 침착하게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상황에서 득점 행진을 멈추지 않고 이어갑니다. 박스 안쪽인데요. 아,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들어갔어요. 침착하게 키퍼를 넘어섭니다.
들어갔어요. 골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키퍼의 완전한 실수입니다. 아, 좋은데요. 이걸 왔습니다. 아, 이걸 막아내네요. 골키퍼 대단합니다.